네, 공감님, 반갑습니다.
어, 일어나. 어, 이래?
오, 근무 나와 있다.
어. 걔 어제 그 내가 내 집 사는데 방 보러 와가지고
오, 금변 축하한다.
10, 14일 날 들어온대.
오, 잘 됐네.
어.
오, 잘 됐네, 금변.
그리 되면 걔 이제 일하대. 그 방 보러 올 사람 있는데 원래 수수료 40만 원 얘기했었단 말이야.
어, 어,
그, 아, 돈을 조금 더 하면은 어필해갖고 뭐 하겠다 하길래 10만 원 더 얹어 달라대.
어.
그래갖고 50만 원을 내가 준다 했어.
아,
그래가지고 방을 이제 여러 개 봤는데 일단 다른 데는 지금 계약금 다 들어와서 힘들고 이 방만 된다 이렇게 유도를 했나 봐.
어, 어.
이거 모르겠는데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하기로 했다.
그럼 잘, 그럼 잘 된 거다. 50만 원 했으면 됐다.
그게 보니까 복비가 저번에 내 여기 올 때 20만 4천 원이었거든.
니가, 어,
근데 이게 자기들이 일단은 뭐 두 배라고 치면 40이고 10만 원 더 달라 하는 건데 뭐 그런가 나 잘 몰라서.
뭐, 뭐, 원래 법적으로 하면은 그게 좀 안 돼. 그렇게 하면.
맞지?
법적으로 하면 그렇게, 그래.
어,
법적으로 따지면은 딱 정확하게 복비만 가져가야 돼.
아,
근데 급행비라고 해서 빨리 맞춰지는 거야, 아이가.
어,
그냥 그에 대한 네가 그 보증금을 빨리 돌려받을 수 있다면 그에 대한 기회비용으로 쳐야지.
음,
그러면은 막 그게 큰 돈 아니고 돈 10만 원 더 주고 막 빨리 보증금 받는 게 낫다.
어. 그래 뭐 보증금은 또 따로라대. 보증금에서 안 까고 그 수수료는 따로 그냥 내가 내야 된대.
어, 보증금을 먼저 받고 나서 주라.
아, 그렇게 해야 돼.
당연하지. 그 돈 먼저 주고 씨 보증금 나중에 늦게 주면 어쩔 건데.
아, 아, 알겠다. 그렇게.
네가 당연히 그 뭐 칼자루를 그쪽에서 넘겨주는 거야, 이거.
어,
보증금 먼저 받고 난 다음에 바로 준다 해라.
보통 그렇게 하나? 아니면은, 그, 아니, 일단은 수수료 줘야지 우리 보증 줘서 이렇게 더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게 뭐 그렇게도 할 수 있긴 한데 네가 너무 위험하잖아 그렇게 하면.
응.
막 금방 보증금 빨리 안 주면 어쩔 건데.
여기가 그 회사가 KH건설 법인이긴 하거든. 자기들이 뭐 회사에 보고해가지고 얘기한다는데. 일단, 네, 그러면 네 말대로.
어, 보증금 먼저 받고 바로 준대라.
계약자가 그 14일에 입주한다니까 그때 아마 계약서 쓰면서 줄 거거든, 보증금은.
음, 그 잔금 때 받는다, 잔금.
어.
그 잔금 때.
그래가지고 나도 그때 그 계약서 쓰면서 바로 그 보증금 줬어. 그때 당일날.
전부 다?
어, 좋지.
어,
할 때.
보통 잔금 날 주는데 500이가
아, 400.
400. 그냥 뭐 큰 돈 아니니까 뭐
음.
하여튼간에 그 돈 다 받고 나서 주는 게 사실은 니한테 좀 안전하다.
아, 그러면은 14일 날 이 사람이 이사 와서 입주한다니까 그 하고 보증금 주시면은 주겠다.
음, 어, 최대한 그렇게 유도하는 게 좋다.
음,
어, 나도 지금 사정이 있어서 그쪽에 다른 데 계약을 해야 돼서 보증금 좀, 사정 좀 봐달라.
음, 어,
좋게 좋게 얘기해라.
아,
어, 너무 막 그, 좀 뭐, 법을 들먹거린다든지 이러면 전마들 신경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, 어, 잘 모르는 사람이 그러면 더 열받을 수 있거든.
음.
이렇게.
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이번 토요일 날 나가고 이제 계속 집이 안 빠지면은 월세라든지 관리비는 내가 계속 내야 되는 거잖아.
그렇지.
음. 그러니까 나가니까 이 말대로 그 기회비용.
그렇지. 네가 빨리 돈을 받잖아. 안 그러면 네가 안 맞춰지면은 계약 그 종료일까지 돈을 못 받잖아. 400만 원을.
어.
어. 그럼 그거에 대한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지.
음. 그렇구나.
물론 큰 돈 아니라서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서 그게 4억이다. 이러면 이제 존나 크잖아.
어.
거기에 대한 은행 이자가 얼마고 한 달에 80만 원인, 한 달에 100만 원인데.
어.
그러니까 커진잖아. 그렇게 레이트로 생각을 해야지. 절대 금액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상대 금액으로 생각을 해야지.
그렇네.
음.
보증금의 여부 그 크기에 따라서 다르겠네.
그렇지. 어쨌든 나 빨리 구해줘서 다행이네. 금변.
어, 그래. 안 그래도 어제 11시쯤에 전화가 와서 지금 세입자 한 명이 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방을 이제 우리 층에도 여러 군데 볼 건데 내가 유도할 테니까 뭐 수수료 보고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대.
그래. 어, 어,
그래서 아, 전에 말한 대로 40만 원 뭐 아니었습니까?
어.
하니까 아, 그래도 좀 돈을 더 챙겨주셔야지 저희도 어필할 수 있고 거기도 더 유도할 수 있다.
그래, 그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야. 어, 10만 원 넣어주라.
그래.
마, 그래야 또 저가 이쪽으로 계약을 유도하게끔 이빨을 까거든.
어. 근데 이 수수료는 왜 40이 왜 설정되었을까? 최소 그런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거든.
그거는 지가 먹는 거야, 그냥.
아, 그래.
어. 법정 수수료가 이제 뭐 20, 0.4%이기 때문에 그뭐 25만, 네 말대로 25만 원인데 15만 원은 지가 그냥 먹는 거야.
어, 어. 20만 4천 원 냈어. 내가 계약할 때 보니까 수수료.
20만 원. 그러니까 거의 한 30만 원 돈을 지가 먹는 거야, 그냥.
아, 그래.
어. 내가 왔다 갔다 하고 네가 계약을 위반했으니까 위반이라기보다 뭐 내가 더 빨리 신경을 써주니까 빨리 임차인 맞춰가지고 보증금 내주니까 거기에 대한 뭐 수수료라고 생각해야 된다.
음. 그러니까 뭐 얼리 뭐 demobilization이니까.
뭐 something like that.
어,
어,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. 걔가 먹는 거야, 그냥.
걔가 먹거나 아니면 지금 법인이 먹거나 맞지? 어, 오랜만에 얘기하니까 이해를 못 하더라고.
어, 그게 일반인들은 잘 모른다. 뭔 말인지.
아, 그렇구나.
많이 그 계약을 안 해본 사람들은 잘 몰라.
어, 아, 그렇네. 그래.
어,
나도 뭐 설명을 하는데 엄마,
그래. 그건 해봐야 된다, 해봐야.
어.
네.
그러니까 이게 오늘 이번 같은 경우 나도 처음이거든.
그렇지.
내가 회사 기숙사 살다가 뭐
그렇지.
이래 살다가 지금 처음인데 아 이게 이제 얼리로 나가는 거니까 조금의 수수료는 부담.
거기에 대한 페널티지. 어, 그래.
맞네.
얼리 체크아웃에 대한 페널티라고 생각하면 된다. 근데 그 페널티는 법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야.
음,
집주인 마음대로야.
얼추 한 달 월세네.
뭐 그렇다고 봐야지. 근데 그것도 지 마음대로거든.
그러고 이제 나중에 어,
예를 들어서 급행 수수료 같은 것도 나도 그때 예를 들어서 뭐 저 수수료가 40만 원이면 나 80만 원까지 요구한 적 있다.
아 그래.
어, 그러니까 그 집주인 마음이야.
그거는 그렇겠네. 좀 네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.
근데 왜냐하면 임차인들이 그런 것도 정보가 잘 모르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보통 아, 막 알겠습니다.
어, 어.
보통 이렇거든. 어, 그런 것도 역이용하는 것도 있고.
아, 그래. 아, 뭐 너네들 알아봤자 얼마나 알겠노.
어,
우리가
그렇지. 아, 그거 그러니까 이제 보증금을 맡겨놓은 거에서 뭐 보통 예를 들어서 뭐 한 돈 1,000만 원이나 2,000만 원 중에 한 100만 원 깐다 이러면은 심리적으로 사람이 그 돈이 좀 작게 느껴지거든.
어, 큰 거에서 좀 맞지. 아, 그렇지. 비율에 따라.
왜냐하면 그 돈이 눈에 안 보이잖아.
어,
어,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 돈이 좀 작게 느껴지는 그런 심리를 좀 이용하는 것도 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deposit을 500을 내줘야 되는데 뭐 그것을 까고만 420만 내준다.
아,
나머지는 수수료다.
어,
어, 급행 수수료다. 니가 어겼으니까 계약을 먼저 어겼으니까 내가 다음 임차인 예를 들어서 맞춘다고 홍보도 해야 되고 뭐 이래저래 왔다 갔다 차비 들고 하잖아.
아, 그렇지.
어, 그렇지. 그 수고료라고 보면 된다. 근데 사실 그 수수료 치고는 좀 많다고 볼 수도 있어.
아니, 어차피 뭐 그렇게 그럴 수 있겠네.
그렇지. 뭐 보는 입장에 따라서.
아,
어. 그 악덕 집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두 배, 세 배 튕가가지고 막, 한 100만 원씩 깎고 뭐 그런 사람도 있거든.
그게 아니면 뭐, 나가기 힘들 거다. 아니면은 뭐 보증 받기 힘들다.
그렇지.
뭐 이렇게 되게.
그렇지. 뭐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은, 뭐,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.
음,
어. 근데 나는 내가 뭐 그랬다는 건 장난이고, 나는 딱 정해진 것만 딱 하고, 아니면은 또 복비를 나도 안 받아.
어,
나는 정확하게 딱 그 계약, 딱 그거를 날짜를 정확하게 지키면은 그 복비를 청구하면 안 되거든.
어, 어, 예.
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복비 까고 준단 말이야, 집주인들이.
아, 그렇지.
어, 보통 그렇다, 보통. 그게 사회 통념적으로, 뭐 이제 임차인들이 또 다 사회초년생들이고 이 부동산 계약에 대한 뭐 법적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상대방대로 역이용하는 거다.
아,
어, 그렇다.
아유, 어쨌든 뭐 내가 계약이 9월달, 9월 말경에 했으니까 그 전에 나가는 거니까 뭐 페널티 맞네.
음, 음,
페널티 겸 어쨌든 어,
그렇지. 근데 일어나 저나 니한테 유리한 거다. 왜냐하면은 니는 어차피 9월까지는 못 나가. 그러니까 보증금을 못 받아.
맞아, 맞아.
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그 법인이 나는 계약 모르겠다. 니 알아서 해라. 이러면은 계약서를 안 해주고 보증금을 내줘야 될 의무가 없어. 9월까지. 그럼 니가 그때까지 월세를 내야 되거든.
그렇지. 맞아, 맞아.
그 돈보다 그게 더 싸잖아.
그렇네.
어, 그러니까 니한테는 크게 손해보는 건 아니야. 조금 한 1, 20만 원 좀 더 주고 빼는 거야, 그냥.
어쨌든 뭐 내가 9월에 딱 나가면은 좀 덜한데, 근데 어쨌든 내 사정 때문에 일찍 나가는 거니까 임차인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뭐 원칙적으로 하면은 9월까지 우리 계약했는데 뭐 어떡할 거고 이렇게 그럴 수밖에 없.
근데 9월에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아,
월세 내라는 거지. 월세 한 달에 40만 원, 50만 원 아이가.
어,
그럼 세 달치 하면 거의 130, 140 돈인데 네가 그 집 쓸 것도 아니잖아. 이사 갈 거잖아.
그렇지.
그럼 아깝잖아.
존나 아깝지. 공실에 관리비랑 다 내가 내야 되니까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게 낫지, 훨씬.
맞네. 어차피.
그래, 네가 한 돈 10만 원 손해 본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. 한 1, 20만 원.
그냥 뭐 나중에 뭐 관리비 이제 정산하고 가스도 나간다.
아, 그런 거는, 어,
10일 날 나간다.
그래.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. 아파트가 뭐 2억짜리, 3억짜리 뭐 전세 이런 것도 그게 문제지. 월세 이런 거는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뭐 저거 하진 않다.
아, 이게 그러니까 전세나 아니면 뭐 좀 큰 담화에 있는 사람이 나가려면 좀 그렇겠네.
뭐 그건 좀 그럴 수 있지.
음.
그럴 수 있지. 월세는 상관없다.
그래, 월세. 씨.
그래, 그 정도면 뭐 됐다.
그래서 다행히 뭐 들어온다 하니까 아유 진짜 천만 다행이지.
그래, 그 위치가 좋고 해서 금방 나올 거야.
어.
어.